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단식이 15일째입니다. 어제 의료진이 다녀간 모양입니다. 자, 이재명 대표 지금 단식을 중단해야 될 건데 마땅한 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강제 중단 이야기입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총회는 이재명의 단식 그리고 이재명의 체포동의안 표결을 놓고 지금 두동강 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실제 박범계 의원 정말 충성하기 위해서 아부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검찰의 아가리에 이재명을 보낼 수는 없다. 말이 대단히 과격합니다. 대한민국 검찰이 그냥 사람 잡아먹는 기구입니까? 아무튼 지금 민주당은 평정심을 잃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의 단식 현장을 방문한 의원들의 명단을 적고 있는 모양입니다. 조응천 의원이 방금 전 CBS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서 이재명 단식의 뒤안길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이재명 단식으로 민주당은 두동강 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단식 중인데 체포동의안이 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찬성할 것인가? 부결시킬 것인가? 이미 이 문제를 공개적으로 거론하는 순간 당은 두 쪽 난다는 이야기가 슬슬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박범계 의원의 검찰 아가리 발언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 이재명 단식 현장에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복식을 만들어 드리겠다. 아무튼 지금 공천 때문에 이직까지 하느냐는 비판까지 나옵니다. 진실은 알 수 없지만 누가 봐도 그로테스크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아무튼 민주당이 이재명의 단식으로 희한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십시오. 자, 조응천 의원이 단식 15일차를 맞은 이재명의 단식 현장에 방문한 의원 명단을 점검하는 데 대해 참석자 명단을 적는 것이 많이 못마땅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조금 결벽증이 있어 아직 단식 현장에 방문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자, 지금 이 조응천 의원의 말 들어보면 민주당은 이 단식을 가지고 과잉 충성하는 의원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국회의원 아닌 사람도 있고. 자, 친명이 지금 부결당론을 정하려는 데 대해서 한방 먹였습니다. 이걸 가지고 의총에서 정식으로 논의하자고 했을 때 당은 완전히 큰 분란에 처할 것이다. 당이 두 쪽 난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박범계 의원처럼 너희들은 지금 저렇게 투쟁하고 있는 저 힘든 대표를 검찰 아가리에 밀어넣겠다는 거냐, 이렇게 나올 거 아니냐. 그러면 또 저 같은 사람은 아니 그러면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는 약속은 뭐냐, 이런 얘기가 나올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거는 국회법에 따라서 자유의사로 양심에 따라 표결하는 수밖에 없다. 당론으로 정했다가는 큰일 난다. 이렇게 쐐기를 박았습니다. 지금 이미 이 문제, 이 이재명의 체포동의안이 곧 올 겁니다. 21일, 25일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민주당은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친명이 너무 설치기 때문입니다. 부결시키자. 그러면 그 전에 했던 이재명 본인의 약속은 뭡니까? 자, 이 친명이 단식 후 민주당이 일치 단결하고 있다는 주장에 대해 조응천 의원은 비정하고 야박한 상황에서 그 얘기를 꺼내기가 참 못한다. 그래서 참고 있는 거다. 못하는 거다. 안 하는 거다. 그걸 가지고 단합됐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다. 많은 분들이 침묵하고 있는 것이다. 아무튼 지금 친명 비명 간의 갈등이 좀 있으면 곧 폭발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특히 검찰의 아가리에 이재명 대표를 넘겨줄 수 없다고 말한 이 박범계 의원에 대해서는 아주 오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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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서 내 참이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도 좀 참 창피할 겁니다. 이런 말들이 이 의원총회에서 나오고, 자, 지금 조응천의 해법은 가장 좋은 게 6월 달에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이재명 대표가 말씀하셨던 대로 힘드시겠지만 어쨌거나 지금 검찰의 무도한 수사에 맞서서 증거도 없고 정말 저건 말도 안 되는 수사인데 내가 당당히 걸어가서 영장 기각받고 오겠다. 요청컨대 가결시켜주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제일 낫다. 그럴 가능성은 지금까지 말씀을 안 하신 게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당을 위해서는 해주시지 않을까 싶은 희망을 가져본다고 말했습니다. 완전히 이재명 엿먹이는 겁니다. 이재명 이런 말 못합니다. 친명들을 갖다 동원해서 야 부결시키자 이렇게 선동하는 게 아니야. 의심을 받고 있는데 이재명 본인이 야 내가 걸어 들어간다. 가결시켜달라 이런 말을 이재명이 하겠습니까? 지금 뭐 단식도 그 꼼수 중 하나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 자, 자율투표로 갈 경우 어떻게 될까요? 민주당에서 가결 27표만 나오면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조응천은 저번에 혁신위 제1호 권고안이죠. 불체포 특권 포기 권고에 대해서 포기하자고 했던 의원들이 31명으로 기억하고 있다. 27은 넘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표결을 하면 가결된다는 의미로 들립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이재명 대표 단식 지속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이라도 중단하는 게 맞고, 또 당내에서 많은 분들이 좀 제발 건강을 생각하시라고 하면서 단식 중단을 권고하셨는데 오늘 아침 10시에 또 의총이 열린, 아마 그때 얘기가 또 나오지 않을까 싶다. 이거 잘못하다가는 돌이킬 수 없게 건강을 잃을 수 있다. 그런 쪽으로 모아주지 않을까 싶다. 그러면서 강제로 못하시게 하는 수밖에 없지 않겠나. 의료진이 지금 불가역적인 손상이 오는 단계다라는 얘기까지 하는데 그 얘기를 듣고 그냥 있는 게 이게 맞는가 싶다. 그러니까 강제로 이재명의 단식을 중단시킨다. 그렇지만 가능합니까 그게? 안 먹는데? 아무튼 지금 민주당은 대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